우선 여드름 흉터는 치료하는 데 있어서 네 가지에 관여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여드름 흉터의 모양이 가장 중요하고요. 두 번째로는 여드름 흉터가 있는 위치, 세 번째로는 여드름 흉터가 얼마만큼 조밀조밀하게 있는가에 따른 밀집도, 네 번째는 환자의 재생력에 따라 올라오는 정도, 그러니까 회복되는 속도가 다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우선 환자분께서 올려주신 사진을 보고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이 환자분의 경우는 볼에 여드름이 좀 집중되어 있는데 위치적으로 봤을 때 얼굴에서 볼은 관자나 볼 바깥쪽 광대를 제외하고 그래도 조금 잘 회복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고, 볼을 크게 봤을 때 코 안쪽에 있는, 코 쪽에 있는 모공존이 볼 바깥쪽보다는 조금 회복 속도가 더딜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우선 모양에 따라서는 지금 보이시는 이런 흉터들이 박스 형태의 흉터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송곳형 아이스픽이라고 하는 흉터라고 보실 수 있는데, 모양적으로만 보면은 저렇게 좀 위에서 봤을 땐 크고 넓지만 박스 형태가 송곳형보다는 조금 더 빨리 올라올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환자분의 경우는 이런 박스 형태의 흉터들이 먼저 회복이 되고, 그 다음 송곳형 흉터들이 점차적으로 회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환자분의 경우 한 번의 시술로서 다 회복되지는 않고 여러 번의 시술을 거쳐서 이제 점차적으로 흉터 자체가 차오르는 것들을 좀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의원에서 이런 침치료를 통해 치료할 경우에는 흉터 밑에 있는 유착을 끊어서 밑에 있는 새살이 형성되면서 점차적으로 흉터를 밀어 올리는 형태로 시술이 진행된다고 보실 수 있고요. 이런 박스 형태의 패인 흉터가 깊은 경우는 조금 잘 올라오는 편이다 라고 보실 수 있어요. 네. 하지만 이제 흉터 치료, 패인 흉터로 인한 침 치료의 경우는 그 시술자의 숙련도나 노하우에 따라서 효과가 좀 많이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를 좀 방문하셔서 전문적으로 흉터 치료하는 곳에서 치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러면 어느 정도 답변이 되셨을 거라고 보고요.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